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인천 검단 신도시에 위치한 제일풍경채 아파트가 12월 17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합니다. 사업지는 현재 기관 추천 특별공급 진행 중입니다. 해당 안내문에 따르면 12월 27일에 특별공급 당첨자 발표는 내년 1월 4일입니다. 단지는 검단신도시 2단계 AA15블록 현장으로 전용면적 84에서 111, 1425가구를 분양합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 예정부지가 있으며 인천 1호선 연장선 신설역이 도보 5분 거리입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거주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청약 가점제 100%, 전용 85 초과, 가점제 50%, 추첨제 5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생애 최초는 평생 한 번도 집을 구입한 적이 없는 분으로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 소득세는 최근 1년이랑 과거 5년에 걸친 납부 실적이 필요하며 배우자가 결혼 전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생애 최초 신청할 수 없습니다. 당첨자 선정은 100% 추첨으로 진행하며 소득 130%에서 160% 세대는 우선 공급이랑 일반으로 공급합니다. 나머지 30%는 1인 가구 등도 포함하며 소득 제한이 없는 대신 자산 제한 3억 3천만 원을 적용합니다. 우선 공급에서 낙첨된 분은 일반이랑 추첨제 등 총 3번의 당첨 기회가 있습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혼인기간 7년 이내 신혼부부에게 공급합니다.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의 세대원도 가능하며 소득에 따라 우선 공급이랑 일반 공급으로 배정합니다. 추첨제 물량은 소득 제한이 없는 대신 자산 제한을 적용하며 혼인한 기간 중에는 계속해서 무주택 유지해야 1순위로 인정합니다. 당첨자는 소득이랑 신혼부부 순위, 현재 거주하는 지역, 자녀 수에 따라 선정합니다. 그리고 추첨제 30%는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도 당첨 가능합니다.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이면 다자녀 특공 가능합니다. 자녀에는 태아나 입양한 아이도 포함하며 청약통장 6개월의 세대원도 신청 가능합니다. 당첨자는 별도의 100점 만점 가점표로 진행하며 동점이면 미성년 자녀 수가 많거나 공급 신청자 나이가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만 65세 이상 부모님을 3년 이상 부양하면 노부모 부양에 해당합니다. 부모님에는 배우자의 직계존속도 포함하며 당첨자는 청약가점제 점수가 높은 순서로 진행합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형이나 동생, 처제 등은 부양가족이 아닙니다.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청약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형저가 주택은 전용면적 60 이하로 수도권은 공시가격 1억 3천, 지방은 8천만 원 이하 주택 한 채 소유한 분들은 민영 아파트 일반 공급에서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두 번째로 만 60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에는 현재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은 노부모 부양만 제외하고 다자녀나 생애 최초, 신혼부부 특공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에서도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